안녕하세요, 엄마티비 구독자 여러분. 저는 김선생과 함께 우리 일 킬로그램 덤벨 들고 다 같이 근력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우리 탄력 있는 몸매를 만들기 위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준비됐어요. 하나, 둘, 오른발 대각선으로 뺐다가 그대로 끌고 오시면 되고, 넷, 쭉, 그대로 팔꿈치 폈다 접어주시면 돼요. 자, one arm dumbbell curl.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팔꿈치 그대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쭉, 쭉. 우리 이두 운동이에요. 자, 날씬한 내 팔을 위해서 쭉, 쭉. 아이고, 잘한다. 잘하고 있어요. 자, 아령이 없으신 분들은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병 이용해서 하셔도 돼요. One, one. 자, 왼발 쭉. 하나, 후, 둘, 후. 살짝 주저앉았다 일어나 주는 거야. 그렇죠. 쭉. 스케이팅 타듯이 팔 쭉 뻗었다가 모아주고. 킥 백. 하나, 둘. 어깨 올라오지 않게 눌러놓고 셋, 넷. 팔꿈치 쭉 폈다 천천히 내려오고 쭉. 내려올 때 속도 통제해야 돼요. 팔뼈 고정시켜 놓고 팔꿈치만 폈다 접었다 쭉. 아이고, 잘해. 자, 스키타로 날아가듯 쭉 뻗었다가 내려주고 쭉 뻗었다 내려주고. 그렇죠. 자, 어깨 숄더 프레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밀 때 쭉 밀고 내려올 때 천천히. 아이고, 잘해. 예뻐지고 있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잘한다. 쭉 밀어주고 해머 컬. 하나, 둘. 자, 그대로 주먹이 손 안쪽이 내 바지 봉제선 보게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올려 주시면 돼요. 아이고, 잘해. 쭉쭉. 점점 팔이 힘들기 시작하죠. 쭉쭉. 아이고, 잘해. 아, 우리 회원님들 지금 팔하고 어깨 라인 생기는 거 다 보여요. 오케이. 자, 음악 바뀌면서 달릴 거예요. Kick back and hands up. Kick back and hands up. 쭉, 쭉, 쭉. 어깨 군살 쭉, 쭉. 어깨 군살 쭉, 쭉.
자, fly, knee up and fly, knee up and fly. 가슴 쪽으로 팔꿈치를 모아주시면 돼요. 후. 가슴 군살 빠져라. 쭉쭉. 후, 후, 후. Kick back and low. 쭉, 쭉. 가슴과 어깨를 쭉 펴주시면 돼요. 후. 아, 우리 형님들 진짜 잘한다. 후, 후. 일 킬로그램 아령만 들고 해도 굉장히 힘들죠. 자, pull down, knee up and pull down. 자, 날개뼈 사이가 가까워지면서 등이 접힌다는 느낌으로 쭉쭉 당겨. 후, 후. 근력 운동 힘들지만 이렇게 하면 시간 금방 가요. One punch, shoulder up, one punch, shoulder up. 후. 자, shoulder up 할 때 손등 정면 봤다가 회전하면서 올려주는 거예요. 어깨 전면을 집중적으로 자극할 수 있는 동작. Shoulder up. 아, 지금까지 완벽하게 잘 따라오고 있어요. 어, 김쌤 벌써 땀나요. 후. Back step, back step. 후. 자, 뒤로 빼는 팔은 kickback, 앞으로 오는 팔은 hammer curl. Hammer curl은 간단하게 그냥 노래 부르듯이 마이크 잡는다 생각해 주셔도 돼요. Hey. 아싸라비아 쭉쭉. 후. Hey. 내 팔아 얇아져라. 내 팔아 탄력 있어져라. 후. 자, side step. Side step and fly. Side step and fly. 쭉쭉. 팔꿈치를 가슴 쪽으로 모아주세요. 후. Hey. 후. 자, 제자리 걸으면서 lateral raise. 쭉. 팔이 구십 도 되는 지점까지 밀어주시면 돼요. 손목 꺾이지 않게 주먹 꽉 쥐고. 후. 그대로 끌어올리고. 자, push press. 후. 살짝만 주저앉았다가 머리 위로 밀어주고. Hey. 엉덩이 살짝 앉았다가 밀어주고. 아이고 잘해. 자, 우리 벌써 첫 세트 끝나가요. 후. 지금까지 너무 퍼펙트해요. 후. 우리 형님들 이쁘기만 한 줄 알았는데 운동도 잘 따라하고 아주 완벽해. 후. 다 와간다. 첫 세트. 후. 자, 우리 잠깐 쉬었다 두 번째 세트 들어갈 거예요. 후. 오케이. 제자리 걸으면서 우리 회원님들 물 한 잔 가볍게 하시고 우리 두 번째 세트로 넘어갑니다. 자, 우리 이쁜이들 물 한 잔 하셨어요. 자, 호흡 돌아왔죠? 우리 한 세트 더 달릴 거예요. 한 세트에서 멈추면 안 돼. 그렇지.
자, 지금 끄지 않고 끝까지 따라오는 우리 회원님이 다이어트 성공의 주인공. 달려볼까? 쭉. 하나, 살짝 앉았다가 일어나고 쭉. 그렇지. 후. 오케이. 완벽해요. 후. 아우, 첫 세트보다 훨씬 잘해. 자, one arm. 하나, 둘, 셋. 어깨 올라오지 않게 눌러놓고 쭉. 후, 후, 후. 올렸을 때는 손등이 그대로 정면을 보고 있어줘야 돼요. 손목 꺾이지 않게 그대로. 후. 팔꿈치만 접어주면 되니까 손목 움직이지 않게 우리 회원들 주먹 꽉 쥐고. 후. 아이고 잘해. 너무 잘해. 자, 왼발 쭉. 하나. 그렇지. 후. 오케이. 아이고 잘해. 쭉. 그렇지. 킥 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팔뚝살. 우리 회원님들이 제일 빼고 싶어하는 팔뚝 안녕살을 뺄 수 있는 동작이에요. 내려올 때 천천히 팔꿈치 흔들리지 말고 그대로 팔꿈치 고정시켜 놓고 접었다 폈다. 자, 숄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렇지. 쭉 늘었다 내려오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이고 잘한다. 후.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쭉, 쭉. 해머 컬. 하나, 둘. 김쌤 지금 땀 엄청나요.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살 빠진다 쭉쭉. 자, 운동 신나게 해야 돼. 신나게. 인상 쓰면서 하면 살 빠져도 안 이뻐져요. 우리 회원님들 김쌤하고 웃으면서 예뻐져봐요. 헤이. 내 몸이 가벼워지는 시간. 아이 좋아. 땀나고 너무 좋아. 오케이. 자, 우리 한 번 더 달릴 거예요. 헤이. 쭉. 후. Come on. Hands up.
어깨 군살 빠지게 fly, knee up and fly. 가슴 군살 빼주고 Hey. 우리 회원님들 일 킬로그램 절대 가벼운 무게 아니에요. 동작 정확하게 정확하게 김쌤이 말해주는 포인트 기억하면서 진행하면 low 진짜 좋은 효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Hey, 가슴 어깨 펴주고 가슴 어깨 펴주면 등은 알아서 수축합니다. 후, come on. Hey, pull down. 자, 날개뼈 사이 가까워지게 등을 접어주세요. Come on. 가슴을 하늘 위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자, one punch, one punch, shoulder. 후, Hey, hey. 어깨 군살 다듬어야지. 어깨 라인을 다듬어야 반팔 입었을 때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여리여리한 어깨 만들 수 있어요. 후. 우리 형님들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Hey, 마지막 세트 다 와가니까 조금만 힘내세요. Hey, back step 삼 두 이 두 번갈아 가면서 동시에 자극을 해줄 거예요. Hey, 지금까지 너무 잘 따라오고 있어요. 거의 끝나가니까 내 자신한테 지면 안 돼. Hey, 김쌤이 항상 말하지만 그만하고 싶을 때 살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 후, 그 한계점을 조금씩 넘어줘야 내 몸이 변합니다. Side step 하나, 둘, Hey, 팔꿈치 모아주고 가슴도 활짝 폈다 모아주고. Hey, 후, 후. 자, lateral 하나, 둘. 가볍게 제자리 걸으면서 손목 꺾이지 않게 쭉 날개짓 하듯이 날려주면 돼. 쭉, 그렇죠. 후, 마지막 후, push press. 후, Hey, 스쿼트 아니에요. 살짝만 앉아도 돼. 후, 앉을 때 무릎과 발끝 방향 맞춰주시고. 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예뻐진다. 우리 형들 너무 예쁘다. Hey, 거의 다 왔다. 후, 후. 아, 어깨, 팔 완전 대박.
오케이. 와, 우리 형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형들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우리 다이어트 댄스를 뒤에 해주셔야 근력은 키우고 체지방은 태울 수 있는 거예요. 자, 십 분밖에 안 되지만 이렇게 일 킬로그램짜리 덤벨 들고 하기 때문에 효과는 완전 두 배예요. 우리 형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아름다워지기 위해 노력한 거 김쌤이 너무너무 칭찬합니다. 자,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야 되겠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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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